오늘 본문은 에스겔 예언자가 하나님께 듣고 백성들에게 전해주었고 그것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타국에 이 포로로 끌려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소원이 무엇일까요? 나라의 회복과 그 떠나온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오히려 정반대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나라가 완전히 망해버렸다는 그런 멸망의 소식이 들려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혼란에 빠졌어요. 아니, 우리가 어떤 백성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나? 그런 낙심하고 있는 백성들을 향해서 에스겔은 이 삼십육 장 전체를 통틀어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전달해 줍니다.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과 계획은 재앙과 심판이 아니라 너희를 향하신 계획은 생명과 구원의 계획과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갖고 계시다라는 것을 백성들에게 이야기해 준 거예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런 일들을 할 것이고 내가 너희를 놀랍게 회복시켜 줄 것이다. 너희의 삶을 회복시킬 것이고 포로되었던 땅에서 돌아가게 할 것이고 내가 하나님이 영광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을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누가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들을 경험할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가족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일하심들을 경험합니다. 그 중에서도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해주시기를 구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해주실 것을 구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런데 그 복을 어떤 사람들이 진정으로 받고 누립니까? 그래도 구하여야 할지라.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복을 진정으로 누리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도 구해야 됩니다. 그래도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선하신 분이심을, 그분이 참 좋으신 분이신 것을 너희는 체험하고 경험해서 알아라, 맛보는 것처럼 분명하게 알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로, 글로, 개념으로 이해하고 아는 것이 아니라 맛을 보아 알기를 원하십니다. 진짜처럼이 아니라 진짜를 경험하며 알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너희가 구하여야 할지라. 그래도 너희가 기도해야 할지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하여 나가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을 맛보아 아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그분의 살아계셔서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체험하며 알아가는 놀랍고 복된 승리의 삶을, 행복하고 재미있는 그러한 즐거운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해야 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